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어려워 하시는데요. 처음 접해서 그렇지 개념을 이해하고 자주 사용하다 보면 아주 쉬운 것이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레이어 마스크는 레이어에 대한 기본 개념을 습득한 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 혹시 레이어의 개념에 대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전편의 포토샵 기초 강좌 일 편 레이어 이해하기를 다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이어 마스크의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진을 이용해 보면서 레이어 마스크가 사진 합성에 어떻게 이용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얀색 도화지, 하얀색 캔버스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레이어를 두 개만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우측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 아래쪽에 휴지통 옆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드는 아이콘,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레이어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레이어 일, 레이어 일을 만들었고요. 레이어 일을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쪽입니다. 레이어 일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게 비어 있을 때 이렇게 격자 모양의 그 흰색과 회색의 격자 모양들이 보이게 돼요. 이거는 레이어가 지금 비어 있다는, 아무것도 없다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다시 레이어 이를 만들게요. 레이어 이를 만들었습니다. 역시 레이어는 비어 있습니다. 격자 모양이 있죠. 비어 있는 레이어 두 개를 만들었고요. 레이어 일에는 빨간색으로 색을 칠할 거예요. 자, 빨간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레이어 일이 칠해졌고요. 레이어 이에는 파란색으로 색을 칠할 거예요. 자, 레이어 이에는 파란색으로 칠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레이어의 개념을 생각을 해보시면 레이어는 순차적으로 쌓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색칠이 된 레이어는 아래 레이어를 가린다. 지금 레이어 이가, 레이어 이가 레이어 패널에서 보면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제일 위에 있는 게 파란색, 바로 이 파란색이 제일 위에 있습니다. 레이어 이고요. 레이어 이에 가려서 보이지는 않지만 레이어 패널로 가정을 해보면 빨간색으로 칠해진 비닐이 바로 layer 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맨 아래 백그라운드라고 우리가 처음에 만들어 놓았던 하얀색 도화지, 캔버스가 맨 아래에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화면을 봐서 눈에는 빨간색이나 하얀색이 보이지 않지만 어, 이 레이어들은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레이어 마스크는 어떤 것이냐? 아주 쉽게 이야기를 하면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을 하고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투명하게 보이는 것이 바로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맨 위에 있는 파란색 레이어에 레이어 마스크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레이어 마스크를 먼저 만들어야 하는데요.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기 위한 버튼은 레이어 패널 맨 아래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에프엑스라고 써진 버튼 옆에 있는 사각형의 원으로 뚫려 있는 아이콘이 바로 Add Layer Mask인데요. 버튼을 이용해서 레이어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었어요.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었는데 지금 변화가 화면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레이어 마스크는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체가 하얀색으로 되어져 있죠. 하얀색으로 되어졌다는 거는 레이어가 전체 다 보인다는 거예요. 자, 아까 설명드렸죠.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투명하게 보이는 것이 레이어 마스크다. 자, 지금 레이어 마스크 부분을 보면 하얗게 칠해져 있어요. 하얀색은 전체가 다 보이는 거고요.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투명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검정색으로 칠해봐야 되는데 제가 붓툴을 이용해서 한번 검정색으로 칠해볼게요. 좌측 툴바 맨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검정색과 하얀색이 선택되어져 있어요. 검정색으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하면, 검정색으로 칠하면 자, 제가 빨간색으로 칠한 게 아니에요. 검정색으로 칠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빨간색이 보이냐면 레이어 일, 파란색 레이어 아래에 빨간색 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바로 보이는 거예요. 제가 칠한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마우스를 옮기면 이렇게 손 모양으로 변하는데요. 그때 옵션, 윈도우에선 Alt키입니다. 옵션이나 Alt키를 누르고 클릭을 하면 제가 검게 칠한 부분이 보이게 돼요. 이만큼을 칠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래쪽, 아래쪽 레이어의 빨간색이 보이는 거예요. 자, 레이어 마스크를 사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지금 보시는 레이어 이를 보시면 지금은 파란 부분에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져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 레이어에 어떤 색칠을 한다거나 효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꼭 지금처럼 레이어 마스크 부분이 이렇게 선택이 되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제가 다시 가운데 부분에 어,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색칠해서 원을 그립니다. 자, 원을 그렸어요. 이 원을 그린 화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마우스 갖다 놓고 옵션 클릭하면 내가 색칠한 부분이 보인다고요. 자, 지금 검정색을 칠한 부분입니다. 레이어 마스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정색이 칠해진 부분이 투명하게 보인다. 투명하게 보이는데 빨간색이 지금 이 화면상에서 빨간색이 보이는 이유는 파란색 레이어 아래쪽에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레이어 마스크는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을 하고 적용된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검정색을 칠하면 칠한 부분이 투명하게 보인다. 자, 그러면 아주 쉽게 다시 한번 이 지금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되어져 있는데 여기다가 하얀색을 칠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한번 하얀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전체. 자, 하얀색을 칠해 볼게요.
자, 지금 화면 바뀐 거 보이셨죠? 레이어 마스크 부분이 전체가 하얗게 됐어요. 전체가 하얗게 됐다는 거는 이제 투명한 부분이 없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만큼을 선택을 할게요. 선택 영역, 사각형 툴로 선택 영역을 잡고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검정색을 제가 칠해 주겠습니다. 다시 붓툴로 검정색을 이렇게 칠합니다. 자, 마스크 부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옵션이나 Alt키 누르고 클릭하면, 자, 이만큼 선택되어진 영역이 지금 검정색으로 칠해졌죠. 검정색으로 칠해졌다는 거는 바로 이만큼의 부분이 투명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투명하게 없어졌기 때문에 파란색 레이어 아래쪽의 빨간색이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빨간색 레이어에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만큼만 제가 또 요만큼만 색칠을 할 건데요. 먼저 레이어 마스크를 만드는 방법은 레이어 패널 아래쪽에 세 번째 아이콘 사각형의 원형이 뚫린 Add Layer Mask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요만큼을 검정색으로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으로 칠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그만큼이 투명해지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칠했을 때 맨 아래에 있는 하얀색 캔버스가 보이게 돼요. 제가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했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레이어에는 이만큼을 칠했고요. 두 번째 레이어에는 요만큼을 검정색으로 칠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을 시키고 검정색으로 칠한 후 투명해지면 바로 아래 레이어가 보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레이어 마스크예요. 어, 처음에는 아, 이게 레이어 마스크가 도대체 무슨 소리지? 어떻게 지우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개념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하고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은 투명해진다.
자, 이번 예제에서는 그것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을 하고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아래쪽 레이어가 보인다. 이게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그리고 레이어 마스크는 검정색일 땐 투명하게 보이지만 하얀색 부분은 그대로 보인다. 자, 다시 한번 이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흰색으로 채워 넣을게요. 자, 흰색으로 채워 넣습니다. 아랫부분에는 레이어 마스크가 적용됐지만 전체 화면이 흰색이기 때문에 가려지는 부분, 투명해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란색 레이어만 보이는 것입니다. 제가 눈으로 파란색 레이어를 한번 가려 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생각해 보시고, 자, 어떻게 보일까요? 아마도 빨간색과 흰색이 보일 거예요. 빨간색은 화면 전체 이만큼을 차지할 거고요. 흰색은 우측에 조금 보이게 될 겁니다. 제가 한번 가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죠. 왜냐하면 어, 레이어, 지금 레이어 이는 저희가 잠깐 안 보이게 가려놨고요. 레이어 일, 레이어 일에는 레이어 마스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이 투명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아랫게 보인다. 자, 첫 번째 예제에서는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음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제는요, 이 사진을 이 액자 안으로 넣을 거예요. 레이어 마스크를 이용을 해서 액자 안으로 넣을 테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일의 사진을 지금 이 액자가 있는 사진 쪽으로 이동을 해야 하는데요. 이동하기 위해서는 Command A를 누르시면 사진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윈도우에서는 Control A 누르시면 전체가 선택됩니다. 그렇게 선택되면 Command C, 카피입니다. Command C는 이 사진을 카피한다는 거예요. 카피하고 이 액자, 액자 사진을 선택한 후에요. Command V. 자, 사진이 들어왔습니다. 자, 사진이 들어왔을 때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 레이어 일, 새 사진이 들어왔고요. 아래쪽에는 백그라운드라고 액자 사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액자 속으로 사진을 넣어야 되니까요. 사진이 액자 아래로 내려와야겠죠. 이 사진이 레이어 일이. 근데 지금 한번 내려볼게요.
레이어가 내려오질 않아요. 어, 왜 레이어가 내려오지 않지? 바로 아래쪽 사진은 백그라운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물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이 백그라운드 아래로는요, 어떤 레이어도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백그라운드를 레이어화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백그라운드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새로운 레이어로 이름을 바꾸겠다는 레이어 창이 떠요. 그럼 그냥 레이어 영으로 할게요. 알아보기 쉽게 오케이 누르면 이때는 이제 백그라운드가 아니라 자물쇠도 바뀌었죠. 레이어 일, 레이어가 된 겁니다. 레이어 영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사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이 레이어 영 아래로 내려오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부분에 이 부분을 액자 안쪽 하얀 부분을 투명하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전, 전 예제에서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어야죠. 자, 레이어 마스크 만들겠습니다. 레이어 패널의 아래쪽 layer mask 버튼, Add Layer Mask, layer mask 만들었어요. 자, 하얀색이기 때문에 투명한 곳이 없죠, 아직은. 그럼 이 하얀 부분을 검게 칠해줘야 되는데요. 자, 검게 칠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붓, 붓으로 칠해줘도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을 쓸 수 있어요. 근데 붓으로 칠할 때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붓으로 이렇게 칠해주면 경계선 부분, 예를 들어서 경계선 부분도 이렇게 칠해지겠죠. 그러면 액자가 진짜 액자같이 보이지 않게 되겠죠. 그럴 때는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이 하얀 부분의 선택 영역을 잡아야 합니다. 자, 제가 영역을 잡아볼게요. 그냥 클릭하면 됩니다. 처음 클릭해서는 요만큼이 잡혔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클릭하면 이렇게 아주 정사각형의 레이어가 잡혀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검게 칠해주면 되겠죠. 자, 레이어 마스크를 다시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 화면을 자세히 보신 분은 이쪽 foreground color와 백그라운드 컬러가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쪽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 파란색에 하얀색이었죠. 제가 레이어 마스크를 클릭을 해볼게요. 검정색에 하얀색입니다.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에서는 검정색과 하얀색만 쓸 수 있어요. 붓을 선택해서 칠해도 앞부분의 컬러 검정색으로 내가 칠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레이어, 그냥 레이어를 선택을 하면 파란색과 하얀색이 있지만 레이어 마스크 부분을 선택을 하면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바뀐다. 레이어 마스크에서는 검정색과 흰색만 쓸 수 있다. 붓으로 제가 여기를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붓을 좀 키울게요. 칠하니까 자, 뭐가 모르지만 뭔지 모르지만 화면이 나오죠. 이 화면은 아까 우리가 카피해서 넣어놨던 레이어 일의 새 사진이에요. 전 예제에서 설명해 드렸죠. 검정 부분은 투명해진다. 선택하고 그 부분을 칠한 것 뿐이에요. 자, 이 레이어 마스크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옵션 누르고 손 모양 바뀌면, 옵션이나 Alt 누르고 손 모양 바뀌면 클릭. 자, 이렇게 선택된 부분에 검정색으로 칠해져 있죠. 레이어 마스크에서 검정색이 칠해진 부분은 투명해진다. 투명해서 아랫게 보이는 거예요. 자, 제가 마스크를 선택을 하고 다시 하얀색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하얀색으로 칠해 볼게요. 자, 원래 화면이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선택되어지는 거예요. 하얀색으로 칠해지고 검정색 부분이 마스크 부분에 검정색이 없어지니까 원래의 화면으로 돌아온다. 레이어 마스크를 쓰는 이유는 원본을 훼손하지 않고 그 부분만 가렸다, 지웠다, 살렸다 할 수 있어요. 이 레이어 마스크 부분은 그냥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휴지통에 버려도 되고요. 여기서 레이어 마스크 부분을 선택을 한 채로 우측 마우스에서 Delete Layer Mask 하면 Delete Layer Mask 지울 수 있고 원본 상태, 첫, 처음 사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레이어 마스크는, 마스크는 이렇게 사진을 지우거나 없애거나 할 때에 그 원본에 손상이 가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레이어 마스크예요. 자, 레이어 마스크를 다시 한번 마스크를 적용을 하고요. 이 부분을 검게 칠해 보겠습니다.
자, 검게 칠하면 아래쪽 레이어 일에 새 사진들이 나오겠죠. 검게 칠한 부분은 투명해졌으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새 사진이 뭐 이상한 곳에 있잖아요. 레이어 일을 선택을 하고 선택 영역을 풀고요. 레이어 일을 이동을 하면 됩니다. 자, 이동을 하면 이렇게 액자 안에 사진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좀 이해가 가시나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다음번 사진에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진은 이 사진을 스마트폰 안쪽으로 어, 넣을 거예요. 자, 스마트폰 안쪽으로 넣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죠? 사진이 스마트폰 사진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자, 갖고 오는 방법, 사진을 옮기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Command A 전체 선택을 하고 Command C 카피를 해서 Command V 붙이는 방법으로 사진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A를 누르면 이렇게 사진이 선택되어집니다. 그때 이 사진을 Command C 카피를 해요. 그런 다음에 스마트폰 사진 안으로 Command V 하시면 사진이 이렇게 들어와요. 바로 앞 예제에서 사진이 들어왔을 때 레이어 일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맨 뒷사진은 백그라운드입니다. 백그라운드 쪽으로는 사진을 레이어를 내릴 수가 없어요. 안 내려져요. 그러면 백그라운드를 레이어화 시켜야 하는데 레이어화 시키는 방법은 더블 클릭, 레이어 영, 오케이. 자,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레이어 영으로 만든 상태에서 아래로 내립니다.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갈 사진은 지금 스마트폰 아래에 있어요. 그렇지만 스마트폰 사진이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스마트폰 사진의 이 화면 부분을 우리는 투명하게 지울 거예요. 지워야겠죠? 아래 사진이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먼저 이 부분에 우리는 이 아래 사진을 합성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Layer mask 버튼을 클릭해서 layer mask를 만들어준다. Layer mask에는 검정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투명한 부분이 없다. 투명한 부분이 없으니까 아래 사진이 안 보인다. 그럼 이 스마트폰의 화면을 투명하게 검정색으로 칠해줘야 하는데요. 붓으로 잘 칠하시는 분은 그냥 이 어두운 부분만 붓으로 칠해줘, 칠해줘도 됩니다. 근데 어렵죠? 그렇게 칠하기. 자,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서 마스크가 선택되어져 있지 않아야 되고요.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클릭, 클릭 선택했습니다. 이 부분을 검게 칠해주면 됩니다. Layer mask, 자, 지금 색깔 이 foreground color와 background color 잘 확인해 보세요. Layer mask 선택합니다. 검정색, 하얀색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붓툴로 칠합니다. 자, 칠해졌습니다. 검정색으로. 자, 요거 화면 layer mask 부분 요만큼이 칠해진 거예요. 지금 선택 영역 안이 검정색으로 칠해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선택 영역 풀고 검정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투명해져서 아래 화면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layer 일의 화면을 맞춰야 되는데 이동 tool을 선택을 하고 layer 일을 이동시킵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사진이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잘리기 되죠? 안 보이죠? 조금 크기를 줄여주겠습니다. Edit, Transform, Scale. 자, 이 사진의 크기가 이렇게 영역이 보이게 돼요. Shift를 누른 채로 줄이면 됩니다. 아랫사람 보일 때까지요. 이 정도만 줄일게요. 더블 클릭. 자, 더 크네요. 스케일. 자, 요만큼만. 자, 사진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합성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뒤에 layer 일 이동하면 뭐 원하는 대로 요만큼 넣을 수 있어요. 이만큼 이렇게도 넣을 수 있습니다.
검정색이 칠해진 부분은 투명해진다. 어, 이게 바로 레이어 마스크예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하고 검정색으로 칠한 부분은 투명하게 보인다. 이것이 바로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어떻게 오늘 예제 세 가지 정도 해봤는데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이해가 가시나요? 어, 혹시 마지막까지 영상 보셨는데 레이어 마스크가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레이어 마스크는 사진 합성할 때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레이어 마스크에 대한 얘기가 끊임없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해 못한다 하시더라도 천천히 영상 계속 보시면 습득할 수 있는 것이 레이어 마스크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냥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뭐 조금 더 어려운 레이어 마스크 작업들 가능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